용한 수학의 용용이들, 기적은 신이 내려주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의지와 노력으로 일으키는 것이라고 한다. 할 수 있다. 이천이십사 년 용원고등학교 이 학년 일 학기 일차고사 대비 프린트물 수준별 심화 문제입니다. 자, 그림과 같아요. 자, 일보다 큰 두 실수 A와 B에 대해서 y equal A라는 직선이 어, y equal 이의 x선과 만나는 어, 직독직해 바로 합니다. 이 정도야 뭐 충분히 할 수 있죠. 어, 좀 작지만 컴팩트하게 갑니다. y자리에 A를 대입하면 A의 x좌표는 뭐가 되지? 밑을 이로 하는 A의 로그 콤마 y좌표는 A 그대로 될 것이고, 선분 에이비, 점 B도 마찬가지예요. 점 B 여기 적을게요. 자, 여기 연립합니다. y자리에 A 대입해요. 그럼 만족하는 x는 뭔데? 밑을 뭘로 하는? 사분의 일로 하는 A의 로그가 되지. 콤마 A가 된다고요. 자, C점, D점도 바로 표현합니다. C점이라는 것은 y자리에 지금 b분의 일 대입한 거지. 그럼 만족하는 x값 너 이름 뭔데? 밑을 이로 하는 b분의 일, 콤마 y좌표는 b분의 일. D점 좌표도 얘기해볼까요? D점 좌표도 마찬가지야. y equal 사분의 일의 x선 그래프랑 b분의 일 연립하는 거잖아. 그래서 만족하는 x값은 만, 어, 밑을 사분의 일로 하는 b분의 일이라는 로그, 콤마 b분의 일 된다고. 근데 따라가시면 되죠. 자, 갑니다. 오케이. 자, 기역에서 가정에서 뭐라고 해서 A랑 B가 같다면 선분 에이비랑 선분 씨디 같니? 라고 물었어요. 그래서 에이비 거리는, 자, 여기서 바로 간다. 선분 에이비는 X좌표 차잖아요. 그래서 B, A X좌표 더 오른쪽에 있죠. 밑을 이로 하는 A 빼기 얘는 밑을 바로 바꿀 거예요. 이의 마이너스 이승을 밑으로 하는 A의 로그가 돼. 마이너스 이는 분모로 내려가잖아. 그래서 플러스 이분의 일이니까 분배 법칙. 그래서 이분의 삼 개가 되지. 밑을 이로 하는 A가. 자, 마찬가지야. 선분 씨디도 마찬가지죠. D의 X좌표도 오른쪽에 있죠. 그래서 얘를 정리를 좀 할까요? 밑을 뭘로 하는? 이의 마이너스 이승으로 하는 B의 마이너스 일승한 로그에다가 C의 Y좌표. 밑을 이로 하는 B의 마이너스 일승이잖아요. 이분의 일 앞으로 내려오는 거 알겠지? 요건 플러스 일 되는 거 알겠지? 그래서 이분의 삼 개 밑을 이로 하는 B의 로그가 된다. 근데 가정에서 뭐라고 했어? A와 B가 같으면 어때요? 선분 에이비는 선분 씨디와 같을 수밖에 없죠. 음, 맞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니은 한번 볼까? 니은의 가정에서 뭐라고 했냐면 선분 에이씨의 기울기를 엠 원이라고 해서 점 A와 점 C의 기울기를 계산할 거예요. 엠 원 정리한다. M으로 정리할 수 있죠, 그죠? 어떻게 정리해요? X 증감분의 X 증감 A에서 C를 뺄까? 밑을 이로 하는 A 로그에다가 얘는 밑을 이로 하는 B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니까 빼주면 플러스 밑을 이로 하는 B의 로그가 되죠. 암산되죠? Y좌표의 차입니다. A 빼기 B분의 일 그대로 놔둘게요. 뭐 정리 정도는 뭐 해도 괜, 아, 뭐 해드릴까요? 밑을 이로 하는 에이비 로그분의 A 마이너스 B분의 일이 M이야. 아, 엠 원이야. 그 다음 엠 투에 관한 얘기를 할까? 선분 비디의 기울기를 엠 투라고 했네. 엠 투는 B와 D의 기울기입니다. X 증감. 이 녀석도 가능하죠? 가능하죠? 그죠? 이건 이의 마이너스 이 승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밑을, 아, 마이너스 이분의 일 밑을 이로 하는 A 로그에다가 얘를 빼는 거죠. 빼기 밑을 이의 마이너스 이 승으로 하고 B의 마이너스 일 승을 빼는 거니까 역시 이분의 일 들어가죠. 그죠? 그래서 이분의 일을 그냥 마이너스 이분의 일 묶어낼까요? 그러면 밑을 이로 하는 A 로그 더하기 밑을 이로 하는 B의 로그가 되죠. 맞죠? 아, 마이너스 플러스다. 그죠? 아닌가요? 잠깐만. 플러스 마이너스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묶어냈으니까 플러스 되겠다. 그죠? 마이너스 되겠다. 그죠?
어? 이, 맞지 않아? 플러스 맞지 않아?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니까 맞네. 플러스 맞네요.
네.
어허, 헷갈린다. 자, 됐죠? 분자는 음, 비디입니다. B에서 D니까 Y 증감은 A 빼기 B분의 일이었죠. 어, 됐네. 이거 그대로 놔두는 거지. 어? 정리정돈을 하니까 어? 엠 원과 엠 투는 보세요. 여기, 여기, 여기 엠 원 여기 있네요. 이건 마이너스 이 곱하기 엠 원이라고 쓸 수 있나요? 여기, 여기 있는 녀석이 바로 위줄 엠 원이잖아. 그래서 아, 엠 투 더하기 이 엠 원 값은 영이라는 사실도 옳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디귿이 조금 까다로웠죠. 이게 서로 수직이란 조건이고 뭐 기울기 같다라고 돼 있어요. 자, 요 내용 정리를 하실 수 있어야 돼요. 가정은 어디까지냐면 여기까지 가정이에요. 대각선 A와 C, 대각선 B와 D가 서로 수직이면 어? 그러면 자, 여기 지금 에이씨 기울기 위주에 있죠, 그죠?
네.
아, 이 디귿의 가정을 니은을 써먹어야 조금 편해요. 니은 여기 있잖아. 참인가 알잖아요. 그럼 가정에서 뭐라고 했어? 엠 원, 엠 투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라고 했잖아. 이거 정리 좀 한다면 엠 투 값은 마이너스 이 엠 원이 되네. 그럼 여기 대입하세요. 그래서 마이너스 이 엠 원 전체 제곱이 마이너스 일. 그래서 엠 원 값은 바로 암산한다. 엠 원 제곱이 이분의 일이니까 엠 원 값은 그렇지, 루트 이분의 일이라고 쓰실 수 있죠. 맞죠? 그죠? 그럼 엠 투 값은 얼마인데?
그러니까 이거는 이분의 루트 이니까 엠 투 값은 여기다가 곱해버리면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되죠. 이게 엠 원, 엠 투가 된다고. 어, 이 과정까지입니다. 수직하고 수직하다 그러는 건 조금 가지고 얘를 또 뽑아내셔야 되거든요. 그럼 좋았어. 우리 에이디 기울기 보세요. 에이디의 기울기를 판단할 거야. 에이디 기울기가 얼마라 했어? 에이디 기울기 계산하는 게 있나요? 없네요. 계산하네요. 에이디의 기울기 일 표현을 쓸게요. 에이디 기울기는 A점과 D점의 기울기니까 X 증감 밑을 이로 하는 A 로그 빼기 밑을 이의 마이너스 이 승으로 하는 B의 마이너스 일 승의 로그에다가 A에서 B분의 일을 뺄 거예요. 자, 계산하면 얼마지? 음, 자, 이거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일 내려오니까 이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죠. 그렇죠? 그래서 다 정리하면 밑을 이로 하는 A 로그 빼기 이분의 일을 밑으로, 아, 이분의 일 곱하기 밑을 이로 하는 B의 로그에다가 A 빼기 B분의 일을 한 거지.
네.
근데 이 값이 얼마래? 이 값이 이 루트 이라고 했어.
네.
그럼 A 빼기 B분의 일은 자, 분모 곱해버립니다. 이 녀석은 이 루트 이 곱하기 밑을 이로 하는 A 로그 빼기 이분의 일 곱 밑을 이로 하는 B의 로그가 된다 이거지. 맞나요?
네.
어. 자, 요거 내용 정리를 했습니다. 요 값을 정리했단 말이야. 그지? 근데 이거 봐봐. 여기서 엠 원 또는 엠 투 아무 관계 없습니다. 엠 원 값이 얼마래? 이 값이 얼마라고 했지? 이 값이 이분의 루트 이라고 했잖아. 이거 다시 한번 적어볼게요. 분모 최소 공배수를 곱하면 이 곱하기 a 마이너스 b분의 일은 루트 이 곱하기 자, 밑을 이로 하는 a 곱 b가 되지. 잠깐만, 이거 정리를 잘못했나? 아니죠. 어, 맞네요, 맞네요. 여기 대입 정리해버리면 이 녀석을 요거 여기 대입 정리할게요. 괜찮나요? 그래서 이분의 루트 이 곱하기 밑을 이로 하는 에이비는 이 루트 이 곱하기 얘도 정리 좀 할게요. 휘리릭 전체 다 올려버리고 밑을 이로 하는 이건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이니까 그래서 분모로 더 가죠, 그죠? 이게 루트 이분의 일 나눠주는 거잖아. 루트 b분의 a라고 쓸 수 있죠.
네.
맞나요? 루트 이 소거되고 곱해버리면 사가 되죠. 그럼 진수끼리 비교합니다. A 곱 B는 어, 요 사는 올릴 수 있잖아. 그래서 루트 b분의 a의 전체 몇 승? 사 승. 그래서 A 곱 B는 b의 제곱분의 a 네 제곱이죠.
네.
맞아요?
네.
오케이. 그래서 정리하면 뭔데?
B
음, 자, 요거 약분하면 b의 세제곱이 a 세제곱과 같죠. 그 말은 a와 b가 같죠. 어? 어때? 우리 기역에서 뭐라고 했어? a와 b가 같으면 선분 에이비와 선분 씨디 같댔지. 평, 이거 같댔잖아. 요 기역 보이지? 요 기역 성립 안 됐지? 두세 번 안 써도 되겠지? 그럼 봐봐. 우리 마름모의 정의는 뭔데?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거잖아.
네.
맞죠? 네 변의 길이가 같은 거죠. 그죠? 그 네 변의 길이가 같으려면 이웃한 두 변 길이 같아야 되지 않나요?
어때요?
네.
같아야 되는데 같아요, 안 같아요? 지금 같다는 조건 맞아 틀려요? 봐봐. 자, 지금 봐봐. 대각선 여기 에이씨랑 비디가 서로 수직 조건 맞죠? 서로 수직이잖아.
네.
그럼 기울기가 지금 이 루트 이라고 했잖아. 사실 이 루트 이면 사실은 쌤이 이렇게 안 풀려고 했는데, 음, 기역까지 뽑아내죠. 그럼 기울기에 관한 얘기를 좀 할까? 어, 서정아 힘내고, 자모나, 이제 뒤에 서라. 잠해가지고. 자, 보세요. 사실 여기서 끝날 수 있어요. 여기서 끝낼 수 있어요. 이 A와 B가 같으면, 막 선분 에이비가 같으면, 어, 선분 에이비와 씨디가 같잖아. 근데 이걸 내가 다르게 한번 풀어볼게. 자, 이거 봐.
그래서 몇 년째
믿을 수가 없군. 잘 보세요. 기울기에 관한 얘기를 좀 할게. 식으로 접근하지 말고. 봐봐라. 여기에 있는 A랑 D점을 잠깐만 연결할게요. 이 선분 에이디 기울기가 얼마래? 봐봐. 이 루트 이라고 했잖아. 어? 이 루트 이의 정의는 보세요. 여기 D고요, A고요. 이 수직의 바로 H라고 여기 C를 잡을 거야. 이만큼은 증가하면 그냥 별로 잡아. 이만큼 증가하면 기울기 이 루트 이가 되려면, 그러니까 이 루트 이 별이라고 쓸 수 있나요? 피타고라스 정의죠. 그럼 에이디 거리는 삼 별 되죠.
음.
맞아. 이 기울기에 관한 얘기 너무 중요하다. 이거 식으로 푸는 것도 괜찮아요. 여기서 끝내도 괜찮아. 하지만 끝내, 여기서 애매하게 끝나거든. 그럼 봐봐봐. 자, 점 B가 여기 있긴 해. 아, 그래서 이거 구한 거 가지고 바로 풀어보면 점 A와 B가 같기 때문에 여긴 선분 에이비와 선분 씨디끼리 같아집니다. 사실은. 이것만 해도 충분해요. 맞죠? 근데 가정 다시 한번 봐봐. 지금 에이씨와 비디가 서로 수직을 했지? 오케이. 대충 표현할게요. 이렇게 표현했는데 이 녀석이 수직이래. 자, 여기가 수직이래. 근데 우리가 지금 마름모인지 아닌지 알잖아. 마름모는요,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하고 수직하면 마름모가 되지. 또는 내 면이 모두 같아야 된다고. 그걸 결정해야 돼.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여기는 어, 선분 에이비랑 선분 씨디가 평행하거든. 자, 재밌게 풀어볼까요? 도형 쪽 문제는 정말 중요합니다. 그럼 보세요. 어, 자, 평행하니까, 평행하니까 이 점 크기를 점이라 한다면, 어? 어, 어디와 점과의 크기가 같죠? 지금 선분 에이비랑 선분 씨디 같잖아. 어? 이 각 크기랑 어디 같아요? 이 각 크기 같나? 어디 같죠?
이,
아니, 요 각이, 자, 이 각 크기랑 또 어디 같을까요? 이게 평행선 억각이잖아. 어? 그러면, 음, 어디 크기 같을까요?
어디 크기 같죠?
뭐가요?
각 크기, 각의 크기 같은 게 어디 있어요? 이건 평행선 억각이야. 평행선 억각이야. 그럼 어디 크기 같을까? 자, 머릿속에, 머릿속에 잠 깨인다, 서정아. 요 각이 왜 점각인가 찾아볼까요?
저기 좀
그 왜 점각일까? 그 이유는? 고민해야 됩니다. 이거 도형적 어려워요. 자, 좀 힘내자. 어, 선생님 잠 깰라 했는데 더 잠이 오네. <laughs> 이거 자, 서정아. 자, 선분 씨디 거리. 자, 중요합니다. 이 씨디 거리를 그냥, 뭐 그냥 하트를 해볼까요? 그럼 봐봐. C에서 H까지 거리랑 H에서 A까지 거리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잘 봐야 된다. 하트 더하기 별분의 얼마? 이 루트 이, 오케이. 별은 뭐 같지? 이게 얼마지?
H H
이거분의 이거. 어, 이거분의 이거 기울기 뭐지 이거?
이분의 동생.
우리 좀 전에 엠 원 직선에 이거 지금 봐봐. 에이씨와 비디 기울기 같댔잖아. 그럼 엠 원이 얼마랬어?
이분의 동생.
이분의 루트 일했지. 자, 다시 여기서 엠 원 기울기 뭐야? 에이씨의 기울기잖아. 에이씨의 기울기가 뭐라고? 이분의 루트 이잖아. 이걸 이용할 거예요. 보이나? 엠 원 기울기가 얼마라고? 여기 이분의 루트 이잖아요. 그럼 하트 구할 수 있어요. 분모 최소 공배수를 곱해. 자, 조금 힘내세요. 사 루트 이 별은 이거 곱하면 루트 이 하트 플러스 루트 이 별이 되지. 휘리릭 넘기면 삼 루트 이 별은 얼마? 루트 이 하트니까 루트 이 소거되죠. 그럼 하트 길이는 얼마예요? 그렇지. 삼 별이 되지. 아, 이게 삼 별이라고. 내가 질문의 답이 이게 왜 하트, 이게 점각이 되니? 그 질문을 지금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이등변 삼각형이거든. 이렇게 식으로 하는 것도 괜찮아요. 근데 이걸 정리정돈 해서 아, 풀면 더 빨리 풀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풀 적어도 된다. 서정아. 그럼 어때? 말아먹어도 돼, 안 돼, 사실은? 이것만 해도 말아먹어도 되죠. 이거, 저 보세요. 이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이지. 그럼 비씨디도 한번 찾아보세요. 서정아, 이 비씨디는 무슨 삼각형이에요? 자, 요 중점은 M이란다면 에이비엠 삼각형과 어때? 에이비엠 삼각형 합동 찾아보세요. 어디지? 에이디엠 삼각형 합동이잖아. 그치? 요, 이 변 길이, 요 변 길이 같댔잖아. 그래, 안 그래요? 이 변과 이 변과 길이 같댔잖아. 그래? 그럼 이 변, 이 변과 이 변도 평행하고 길이 같네. 삼별되네. 그래서 마름모가 된다고. 그래서 옳은 걸 찾아라 하면 기역, 니은, 디귿 다 맞다는 거예요.
There is no mathematical formula. You have to be faithful to reality to see the future.